호재라, 그렇게 시끄럽게 기다릴 거야, 친구를? 응? 가보자, 가보자. 안녕하세요.
내가 1등?
안녕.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나야, 빨리 왜 이렇게 이뻐 오늘?
이따 할 때 주면 안 돼요?
아, 이따 할 때? 옷이야. 옷인데 많을까?
나 이거 샀는데.
어떤 거? 어떤 거? 이거? 이거?
저거.
이거? 언제요?
오늘 오는데.
오늘 와?
네. 사랑을 길게.
어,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찍어야 돼.
왔다, 왔다.
자, 엄마들,
앉아, 앉아, 앉아.
얘 돌비랑 안 붙으려고 힘줘. 앉아. 거울에 더 보이죠?
가루 앉아. 안 보이죠?
기다려. 앉아, 앉아, 앉아. 기다려. 프리만 보인다.
가루 앉아, 가루 앉아, 가루 앉아, 가루 앉아. 아, 하이. 아, 한 번만 더.
다시 김가루, you can do it. 김가루, you can do it. 우리 이거야.
이초로 가.
야, 얘네 둘이. 얘네 우등생, 우등생.
우등생 진짜.
나의 애기 여기 딱. 아, 예뻐. 우등생이라고 찍어준 거야.
기다려.
다
기다려. 기다려.
아, 모자까지 써줘요.
여름에 해야겠다. 그래, 우리 이거 또 해야 될 듯.
어떡해.
기억으로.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미쳤어.
가루.
귀여워. 정말 좀 못생겼네. 일로 와. 할 데가 없어. 아, 귀여워.
가루.
아니, 얘 엘리어트가 잘 어울려. 진짜.
아니, 여기 프릴이 이쁘게 아니, 묻혔어.
그러니까 프릴이 잘 어울려. <laughs>
이야. 아, 빵글빵글.
오. 아니, 되게 기분 좋아. 아, 되게 안 내려오고 싶어.
응, 그니까.
평소 같으면 엄마 무릎 위로 펄쩍 뛰어갔을 텐데. 야, 저기 되게 푹신한가 봐요. 발 돌려.
누구야?
이 문자 두 명. 다시 다시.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가루 해봐봐, 가루. 김가루. 무섭대.
아니 근데 봤어, 다 봤어.
근데 잡았어.
다 봤어.
잘 찍혔어요? 너무 귀여워.